누구야? 어, 막내구나. 야, 어째 이렇게 연락이 없었냐? 어? 바빠서? 에이고, 귀찮아. 아이고, 어, 우린 일 없다. 그래, 어, 엄마 <laughs> 어, 감기 살짝 왔다. 그래, 넌 어디 아픈 데 없고? 어? 야, 밥이랑 제대로 먹고 댕기니? 어, 어. <laughs> 보모 있다. 이거 보모 잘해준다. 이거 막내야, 보고 싶다. 너도 보고 싶다고. 이거. 야, 막내야, 니 그 파란 눈하고 그 새까만 아들은 절대 아이 된다. 어? 그래도 제 민족을 찾아야 니 따서 그 된장국이라도 얻어먹는다. 알았지? 어, 어 바쁘다고? 알았다, 알았다. 기렴 이제야 내일 이제 형님이랑 온 다음에 어 설문 안전할 해라. 어? 응, 응, 알았다, 알았다. 이, 이, 이,
아줌마이, 아줌마이, 이 감자 뱃살 좀 따끈따끈할 때 잡숴보쇼.
야, 아이고, 야, 맛있겠지 뭐. 쟤 원래 작식을 잘하는 게.
야, 그래도 한 입만. 아,
이거.
어떻습니까?
아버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습니까? <laughs>
아이고, 야, 늙어 먹던 거야.
아이고, 일 있습니까? 저는 한 집 씻기나 한 가지인데.
음, 맛있다.
정말 맛있습니다.
음, 음.
<laughs> 아줌마, 일어나쇼.
어제? 응?
요 앞에 나오쇼.
어제?
우와, 오늘이 변신했습니다. 예?
음.
오, 완전 한복 모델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정말?
아줌마, 아줌마, 우리 둘이 이래고 시내 나갔으면 형제가라도 믿겠습니다.
<laughs> 예. 이게 제, 제 나를 비행기를 태우재요.
아이, 아이, 정말이란데.
<laughs> 아이고.
오, 멋있다, 야. 아이, 새각시 같은 게 시집을 가도 되겠다. <laughs>
내야 아들이 와서 엄마 늙었다고 섭섭해 할까봐 오늘 이렇게 일부러 차려입었어. 어째 좀 어색한가?
아이, 환한 게 영 좋습니다.
<laughs> 그랬어?
십 년은 젊어 보인다.
이야.
<laughs> 약 잡수는 것도 잊어먹었지?
<laughs> 어제 어제 이거 봐라.
이게 내 이럴 줄 알았다.
아이고, 내 우리 아들이 온다고 지금 덩덩해서 제정신이에요 지금.
어시야, 빨리.
<laughs> 이거 야, 알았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야, 야.
먼저 심장약 하나.
응.
요, 혈압약도 두어.
음. <laughs>
<laughs> 야, 천천히 마시지. 일 없습니까?
아이고야, 나도 늙긴 늙었다. 아이고.
<laughs>
야, 친딸이 뭐 쟤만 하겠어? 어? 야, 나는 쟤 없으면 어찔까?
예?
그 전번에도 내 그 밤중에 심장병이 도졌을 때 쟤 나를 병원으로 데려가 갔으면 내 어떻게 됐을까?
별 말씀을 다 한다. <laughs>
이거 왔다 왔다. 어, 이혼이야? 어, 그래 비행기 도착했냐?
아, 장수구나. 이거 봐, 미야. <laughs> 미야.
예? 예, 예.
그 보배 아들이 전화 왔어.
우리 장수인가?
야, 이거,
장수야? 응. 엄마 일이 거의 끝난다. 조금만 기다려라. 응?
이거.
어? 배고프다고? 응, 미안하다. 아들, 엄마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응? 야, 이 집인데 니 어디로 온다고 그랬니?
미야.
예. 야, 아이 된다. 절대 오지 말라. 어?
에휴, 했어.
이거 뭐입니까?
봤어. 내일이 설인데 장수로 옷이나 한벌 해피요.
야, 아이 된다.
야, 늙은이 주는 거 봤어? 어찌?
야, 아 이제 공자 탄 지 며칠이나 됐다. 아, 나 이거 미안해.
이거.
못 받겠습니다.
야, 공자는 공자고 개정말 늙은이 주는 게 <laughs> 우리 남인가?
야, 아이, 야, 자꾸 이렇게 신실지고 어찌겠습니까?
에이구, 저도 정말 고생해요. 어. 젊어서 나그네도 없이 아를 혼자 키우면서 고생이다. 정말 대단하, 대단하. 응?
아줌마이, 나도 예, 이전에는 혼자 힘들어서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응. 그래.
어서는 제 팔자가 약간나 힘든 것도 모르겠습니다. 저 우리 장수 저래봬도 오전 내게 오셔야 됩니다.
응. 그럼, 그럼.
자, 내래 기차입니다.
응.
지난번에 글쎄 내 감기 몸살이 걸렸는데 저게 내 좋아하는 새친에 다 헤매기겠다고 혼자 강연하고 고기를 잡다가 발바닥에 유리 들어가서 숱한 피를 흘렸습니다.
어. 응. 저래. 에구야, 또 그런 일이 있었는가? 어.
장수야, 엄마 이차 간다는데 어째 자꾸 전화하니? 어?
이거,
아, <laughs> 야야, 난 또 우리 아들인가 했어. 기다려, 야. 아줌마, 딸이 전화 왔습니다.
이거 우리 연이, 어, 연이야?
예.
그래, 연길공항에 도착했냐? 아이고, 비행기 언제 뜰지 모른다고? 아이고, 그래 멋지냐? 뭐 어제 했냐? 아이고야, 그래 멋지겠냐? 방법이 없지 무슨. 응, 알았다. 이거
어제 청도에서 못 떠났답니까?
연길 비행장에 눈이 많이 와서 비행기 못 뜬다. 아이고, 어찌요?
아줌마, 그러면 예, 내 자식들이 올 때까지 도움 일해줄게.
아, 됐어. 이제 장수 기다리겠는데 날래 가보.
아, 이렇습니다.
어?
내 장수 보고 조금 더 기다리라고 전화하고, 예.
야, 일 없다는데. 에휴, 어찌.
야, 어제 전화를 해봤는가? 아까 이 길 오겠다던 게 정말 떠났젠가?
야, 이렇게 속을 태우지 말고 빨리 가보란데. 야, 이게.
아이, 되겠습니다. 그럼 내 집에 갔다가 다시 올게.
야, 야, 됐어.
예?
가보. <laughs> 이거,
장수야. 어, 아, 야, 야, 리사 잘 그만. 야, 야, 기다려, 야. 아줌마, 아들이 전화 왔습니다.
이거. 아이고, 큰 사람이요? 야, 그래 요즘 다 왔어? 뭐시기라?
단위에서 집채를 넘어서 제주도 여행 가서 길에 뭐 온단 말이요? 어, 어, 길에 멋지겠어. 이게 또 축에 빠지 마이리지. 야, 야, 그래. 가서 구경도 잘하고, 야, 잘 놀다 오야. 음.
어제
아이고야,
아들네도 뭐하게 됐담까?
아이고야. 내, 내 그것들을 헤매기자 맛있게 먹는 거 보자고 저 숱한 음식을 만들어 놨는데 못 온다, 못 온다. 아이고야, 어찌냐?
아줌마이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오.
이거 뭡니야? 내야 이 동네 노친들이 그저 그 손자 손녀를 데리고 유치원 데려가고 데려오는 거 볼 때마다 내 옷을 가리라. 이 뒤를 못 봤어, 이 뒤를. 이거 내 누이 그 엄에서 이 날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아줌마이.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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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수야.
어째.
아니, 니 어떻게 여기로 왔니?
예, 따라왔습니다.
이야, 야, 이 무릎은
예,
이거,
어디가 이랬니?
넘어졌습니다.
이거 엄마 뭐이라디 공기로 조심해 건니라고.
이거, 이거.
예,
야, 이게 팔은 이게 뭐야?
이게 어째 이러고 다니냐?
예.
아이, 옷은 또 어째 이렇게 입었니? 이게 뭐야?
<laughs> 어머니 제일 좋아하는 고구마입니다.
어?
에휴.
<laughs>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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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laughs> 예.
가자, 가자. 야, 저기가 앉아라. 이거, 이게 무식이야. 이거 너무 좋아.
고구마 빨리 다 쓰십시오. 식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장수야.
예.
이거, 이거, 너는 세상에서 누기 제일 곱냐?
예. 나는 세상에서 우리 어머니가 제일 깝습니다.
이래 뭐, 이따 누긴 데를 서봐가겠니?
우리 어머니인데 서박하겠습니다.
<laughs>
어야, 설날이 왔대요, 저는. 예?
어?
설날이 왔는데 내 우리 어머니인데 세배하겠습니다.
야, 장수야.
예.
벌써 설이 됐냐?
엄마 먼저 할머니들 다 세배를 올리고 니 조금만 기다리라.
예?
이상분이다 먼저 해야 되지. 아줌마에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떨린다.
이 몇 해 동안은
아이고,
이렇게 부모를 친자식처럼 생각해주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아이고.
내 그동안에 신세도 많고 사랑도 많이 받았습니다. 세배를 올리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고 오래오래 건강하시오. 예.
고맙소. 이거 벌써 세배.
어머니, 나도 세배하겠습니다.
어?
형, 그래 뭐 할머니한테 먼저 세배를 올려라.
응, 응. 할머니가 나는 친척도 아닌데 나는 어머니인데 먼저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이상부인데다 먼저 세배를 올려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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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머니인데 먼저 하겠습니다.
이거 저것도 예비로 저렇게 생각하는.
빨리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이거
우리 오래오래 잘 삽시다.
이거
예.
이거 잘한다 장수야,
장수야,
예.
잘한다. 이거
이제는 할머니한테다 세배를 올려야 되지.
이거
할머니, 아, 할머니 올려야죠, 저는.
너도 어 하겠냐?
할머니, 세배 받으십시오.
어
오래오래 안 죽고, 어, 거북이처럼 오래오래 사십시오. 예.
이거 고맙다 고맙다. 이거 다 이거 어, 어,
야,
어?
이거 다
난 두, 두 장 가져.
야,
이거
야, 할머니, 할머니 집에 무슨 맛있는 음식이 이리 많습니까?
어 날래 먹어라. 니 먹어라. 어.
야, 야, 장수야, 이거는 이 집에 딸들하고 아들들이 너무 대접할 음식이다.
예.
야, 일 없어 일 없어.
아,
야, 아줌마,
미야, 저 뒤에 가서 큰 소리 하고 그 보고 가지고 나와.
예.
저 보자기를 빨리 내요.
장수야, 아이 된다. 어?
어, 먹어라 먹어라 먹어.
예.
빨리 얼씨등 나.
예,
어, 이거 그 보에다 싸.
예.
어, 보자기에 싸. 장수 먹고 싶니?
예. 예.
<laughs>
아줌마 다 쌌습니다.
그래 뭐 그거 어? 저거 집에 가지고 가서 우리 장수 다 먹어라. 어?
예.
아이, 야, 아줌마, 야,
여기 어차피 더 선누기 먹을 사람이 없어. 내밖에 없는데 다 가져가 가져가.
야,
에이, 됐어. 네.
아줌마, 아줌마, 이 집에 있으면 자식들 생각도 나겠는데 걔 루추 하더라도 우리 집에 가서 같이 서로 셀까? 그래 계셔. 아줌마, 장수야, 뭐하니?
예.
아이고 됐어.
할머니 모시고 우리 집 가서 서로 세자.
우리 집은 먹을 것도 가지고.
어, 어, 가지고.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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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래 계셔, 그래 계셔. 빨리 할머니
야,
아, 좋다.
오거라. 응.
할머니, 빨리 우리 집에 가십시다. 예.
야,
우리 장수 할머니 오볼까?
어부가, 어, 할머니, 엎으십시오.
야 이게 뭐? 아이고, 아이고 가자 저기 가자.
우리 집으로 가기. 예.
아이고 저,
엎으십시오.
빨리 엎으셔.
잠깐만.
어머야 어째 되냐?
야, 아야, 어머니, 할머니 어째 이리 가볍습니까?
어, 어.
이거.
아, 우리 집으로 가자.
<laughs> 장수 힘이 세서 그렇지.
내가 살던 고향을 꽃피는.
장수야.